Go go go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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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바게트 먹었다.
어, 나 본다, 나 본다.
핑거.
야, 이 개자식들아.
핑거 어딨어, 핑거. 투썸 왜 이렇게 약하냐, 쟤?
이러면 안 되는데. 한 명 다운임?
아니, 아니. 지금 하고 있어.
나 빨리 눌려야 돼.
컷, 컷. 도끼, 도끼. 버틸 수 있어?
안 될. 아, 아깝다.
괜찮아. 근데 우리 투가지언이라서 이겼어, 이거. 진흥곡 다운. 구력이 아니면 족밥이지, 다. 구력이니까 버틴 거지, 씨발.
어, 형 되게 그때 짜증났나 보다. 스카니, 그 스카마을에서 싸울 1대1 할 때.
아, 그 새끼랑 게임하기가 싫었어. 존나 그 새끼, 지가 질려고 하면은 도망가서 피 채워오니까. 거기 스카는 또 좁잖아, 자리가. 아, 너,
나는 그때 그 못 받아가지고 몰랐는데.
그니까 그 새끼가 자니무랑 할 때나 송가인이랑 할 때 다 똑같아. 지가 피가 없잖아? 그러면은 보호막을 켜. 보호막을 켜고 존나 도망가.
그 넓은 데 평야에서?
어. 근데 더 웃긴 거는 가디언 1대1은 원래 돌진 안 넣는단 말이야. 가디언끼리 1대1 할 때는 돌진 말고 다른 기술 넣는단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절대 못 따라간단 말이야. 도발밖에 안 넣으니까. 도발 쓰면 그냥 시프트로 풀고 또 도망가니까. 그렇게 해가지고 지 풀피를 만들어 와.
음,
풀피는 아니면은 반피 이상을 만들어 와서 보호막 킨 다음에 또 싸우고, 싸워서 상대방 피 깎고 그런 식으로 해, 이 새끼가.
무슨 얘긴지 알겠다. <laughs>
게임을 존나 재미없게 하는 거야. 그래서 그 새끼 하기 싫어가지고 다음에는.
또 나 보나? 나 아닌데? 딴 사람이다, 이거.
도끼야, 네가 나를 때리면 나도 너 때릴 거야, 이 새끼야. 누굴 먼저 쳐도 상관없어, 나는.
타겟 바꿨다.
도끼 물약 먹었어.
부활.
도끼 컷.
아이, 그거 나왔다. 아, 안 돼, 도끼가. 죽겠다.
괜찮아, 이겼어.
다운?
팔라딘이 아예 없으니까 투가디언이 괜찮네. 팔라딘 있으면 좀 힘들지 않았을까요?
힘들었을까?
딜이 안 나와서?
그럴 수도 있어.
힐을 뚫을 딜이 나와야 되는데.
쟤네가 못해, 그리고. 가디언 버서커면 솔직히 팔라딘 붙잡아둘 수 있는데.
뭐야, 가디언이 CC기가 4개인데 쿨 돌리면 8개 되잖아요.
근데 그거는 선봉장 할 때고. 선봉장 하기에는 지금 여기서 저희 노팔란데 선봉장에서 올인하기에는 부담감이 있지. 수호를 해야지, 솔직히. 나도 수호해. 나는 그냥.
핑거 핑거 핑거.
씨발 새끼야.
내 할머니.
아, 그만 때려라.
도끼 1600p.
도끼 내가 개피 만들었어.
Oh my god. 잠깐 내가 다운되는데?
죽었어?
네.
괜찮아?
도끼 아직 200p. 진홍국 안 터짐.
지는 거 없어, 쟤.
3대1인데?
와, 나 그거 안 넣었어. 나 그거 없는데? 도끼 컷. 아, 시프트가 없어. 아, 이 새끼, 그거 도발 있네, 이 새끼.
어쩔 수 없다. <laughs> 주력이님처럼 빼가지고 피 채우면 <laughs> 또 모르겠는데. 형 그렇게 안 할 거잖아.
보여줘? 보여줄게.
빼요. 그렇게 하면 또 될 것 같은데?
아, 제발.
헐. <laughs> 와, 이거 역전하면 개꿀잼이다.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.
내 그, 내, 내 그게 없어, 그게. 이 새끼 검투사네. 검투사 나한테 안 되지.
아, 난 이거 가디언 대 가디언 난 재밌는데, 좋은가? 검과 방패. 똑같은 검과 방패라서. <laughs> 이겼네.
검투사들, 검투사들, 검투사 나한테 안 되지, 이 새끼야.
형 검투사임?
아니, 나는 수호자지.
수호 아님? 수호자?
응, 잘 가.
아, 나이스.
3대1 하드 캐리?
인정. 와, 방금 3대1 이거 동영상 녹화했는데. 걔 씹간지네?